햇빛만 잘 쬐어도 생기는 비타민이 있다. 바로 비타민 D입니다. 단순히 뼈만 지켜주는 게 아니라 면역력, 기분, 근육까지 챙겨주는 만능 비타민이에요. 햇빛으로 만드는 비타민. 비타민 D는요, 자외선을 받으면 우리 몸에서 스스로 만들어지는 특이한 영양소예요. 그래서 선샤인 비타민이라고도 불리죠. 하지만 실내 생활 많고 자외선 차단제까지 바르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그럼 비타민 D가 하는 일은? 칼슘 흡수 도와서 뼈 건강 지켜주고요. 면역력 올려서 감기나 독감 예방에 도움. 우울감 완화에도 효과, 근육 유지, 낙상 예방까지. 그야말로 전신 건강 필수템이죠. 그럼 뭘 먹어야 할까요? 비타민 D가 많은 음식은요. 연어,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 달걀 노른자, 버섯, 비타민 D 강화 우유나 시리얼. 하지만 음식만으론 부족할 수도 있어서 햇빛이 진짜 중요해요. 부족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아이는 구루병, 어른은 골다공증, 근육 약화, 감기 잘 걸리고 기분도 자꾸 가라앉고 진짜 안 좋습니다. 보충제 먹어도 될까요? 네, 햇빛 보기 힘든 분들, 특히 노인이나 실내 생활 많은 분들은 의사 상담 후 보충제 복용하는 게 좋아요. 단, 너무 많이 먹으면 오히려 해로워요. 하루 권장량은? 성인은 하루 400에서 800 IU 정도, 상한선은 4000 IU. 음식, 햇빛, 보충제까지 균형이 제일 중요합니다. 요약하자면 비타민 D는 뼈뿐만 아니라 면역, 근육, 기분까지 챙겨주는 햇빛 비타민. 햇빛 1020분, 생선이나 계란 자주 먹고 필요하면 보충제도 오케이. 이 정도면 오늘부터 햇빛 좀 쬐야겠죠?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다음에도 건강 꿀팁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